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아, 심는 대로 거두리라. 아, 이건 아무도 이의를 다를 수 없는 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심은 대로 거두지 못하는 경우를 우리가 한번 상정해 보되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뭔가 이렇게 심은 게 있으신데 귀한 걸 심으셨는데 그대로 거두지를 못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실까? 그 심은 것이 무엇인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겠죠. 하나님이 좋은 걸 심으셨단 말이에요. 우리 이사야 선지자 말씀대로 하면은 그냥 들포도 정도가 아니라 극상품 포도를 심으셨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심으셨다. 그러니까 당연히 또 그런 것을 거두기를 원하실 텐데, 그렇다면 정말 우리가 그 심으신 것을 하나님이 거두실 수 있기 위하여 할 일이 있다면 무엇일까? 아마도 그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거겠죠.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아는 것. 하나님이 나를 심으실 때 어떤 모습으로 심으셨는지를 아는 것. 이것을 바로 알고 또 그것을 왜곡하지 말고 우리가 심으신 그 모습대로 되는 것, 또 심으신 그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 그때 비로소 우리는 그 심으신 그 모습대로 거둬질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신 이 말씀이 이 말씀대로 될 수 있기 위하여 우리가 우리를 바로 알아야 되겠다. 아, 이겁니다. 이거는 단지 우리들 자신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이라든가 우리의 가족들, 이웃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게 돼서 그들로 하여금 자기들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심기워진 존재인지 알 수 있게 도와주고 또 발견하게 도와주고 또 그대로 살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주고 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거두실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할 일은 그 큰 복을 누리는 건데 그 모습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고 있다고 하면 다시 길을 찾아가고 또 병들었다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치유를 얻고 회복을 하고 또 회복이 된 뒤에는 우리가 그 모습을 다시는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보존을 해야 될 거예요. 심으신 그 모습을 아는 건 기초다. 기본이다. 이것을 떠나서는 절대로 나도 제대로 된 것을 심을 수가 없고 또 제대로 된 것을 거둘 수도 없다. 이렇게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심으셨느냐? 그리고 하나님이 그 심으신 것 그대로 거둬들이고 싶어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그게 저와 여러분이라고 할 때 우리가 그 바탕을 잃어버리고 나서는 우리 역시도 제대로 된 것을 심는 것이 불가능하고 우리 역시도 제대로 된 것을 거둬들이는 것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해진다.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Don't deceive yourself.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먼저 이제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건 자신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심으신 나의 모습을 자기 자신에게 속이는 거겠죠. 왜곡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 여러분, 바나나족이라고 얘기 들어봤죠? 노란 피부를 가진 동양인인데 자기가 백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바나나족이라고 하는데 일종의 자기를 속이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속임이 깊어진 경우에는 심지어 노란 피부를 가진 사람이 백인 우월주의 구구파에 속하는 모습도 제가 봤습니다. 블랙 바나나도 있어요. 겉은 검은데 속은 하얀 사람. 젊은 시절에 말콤 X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 말콤 X라는 사람은 마르틴 루터 킹, 하워드 서먼과 더불어서 이제 흑인 인권 지도자 가운데 한 분인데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좀 과격했던 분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젊을 때 자기가 흑인이라는 사실을 너무너무 싫어했어요. 거울에 비춰진 자기의 검은 피부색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고 또 자기의 곱슬곱슬한 머리카락을 혐오했습니다. 그래서 이발소에 가서 이 곱슬머리를 생머리로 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과정인데도 불구하고 항상 그러고 다녔어요, 젊을 때. 근데 여러분, 그런다고 그 곱슬머리가 펴졌을까요? 얼마 뒤에는 다시 곱슬곱슬해졌을 거예요. 이렇게 자기를 속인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를 쓰고 나 아닌 나로 살아가려고 애를 쓴다. 다들 그렇게 속았다고 칩시다. 하나님이 속으셨을까요? 절대로 안 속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신다 하는 말의 뜻은 아무리 인간이 그래봤자 하나님은 안 속는단 말이에요. 이런 뜻이고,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셨습니다. 근데 앞에 있는 이 사람이라는 부분을 빼고 대신 하나님을 한번 넣어보자고요. 하나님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시리라. 그것이 심으신 대로 거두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겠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으로 심으셨느냐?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심으셨고, 또 하나님의 형상으로 심으셨다는 것은 결국 성령으로 심으셨다. 그래서 결국은 그 다음 구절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심는다는 게 무엇인가? 성령으로 심는다는 것은 결국 내 모습 이대로 심으셨다는 것과 연결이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성령은 획일화된 영이 아니고 각자에게 임하는 독특한 영입니다. 사도행전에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사람들에게 성령이 강림하실 때 그 모습을 묘사한 것을 보면은 사람들 각자의 머리 위에 마, 마치 불의 혀처럼 이게 하나씩 이렇게 임했다. 그래서 심은 대로 거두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 정말 심으신 그 모습 그대로 망가지거나 부서지거나 왜곡되지 않은 모습 그대로 우리가 거둬지기 위해서는 나를 알아야 된다. 망가졌다면 회복해야 된다. 휩쓸려 다녀서는 안 된다. 예, 이런 말씀이 되겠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 마틴 부버의 작은 글 하나를 소개했습니다. 하루는 라도시스의 베어라는 랍비가 루브닌의 달관자라 불리는 그 선생님에게 질문을 했대요. 하나님을 섬기는 보편적인 길이 있으면 좀 가르쳐 달라, 이렇게 아뢰었습니다.
그때 스승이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사람들에게 어느 길로 가라는 말은 도저히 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한 길로만 가게 하시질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한 가지 모습으로만 섬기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배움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도 있고, 기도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도 있고, 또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면서 하나님을 섬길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단식으로 음식을 먹지 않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다. 그러니 각자 자기 마음이 어디로 기우는지를 잘 살펴서 힘을 다하여 그 길을 선택해서 가야 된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이 길만 있는 게 아니다. 또 저 길만 있는 게 아니다. 그 부부가 이해를 더하기 위해서 설명하기를, 사람이 세상에 태어난다는 것은 이전에 없었던 무엇, 새로운 무엇, 그리고 근원적이고 유일한 무엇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한대. 자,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은 이전에 없었던 무엇이, 유일한 무엇이, 전혀 새로운 무엇이 시작된 걸 의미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완전히 새로운 뭐가 시작된 거예요. 걔네들이 태어남으로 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의 최우선적인 과제는 내가 누군가를 아는 거라는 거예요. 내가 어떤 모습으로 심겨졌는지를 아는 거예요. 내 종자는 어떤 종자인지를 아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이 심으신 그 모습대로 거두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흔들려서 이리저리 휩쓸려 다니고 세상에서 이게 좋다 하면 글로 쫓아가고 저게 좋다 하면 저쪽으로 쫓아가고 이렇게 우왕좌왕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각 사람의 우선적 과제는 자신의 유일무이하고도 전례 없는 반복할 수 없는 가능성을 실현하는 일이다. 그래, 같은 글에 이 랍비 부남이라는 사람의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분이 말년에 눈이 멀었답니다. 근데 그렇게 된 상태에서 이런 말을 했대요. 나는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자리를 바꿀 마음이 없다. 비록 나이가 많이 들고 앞도 안 보이지만 나는 하나님이 심으신 내 모습 이대로가 좋다는 거예요. 아브라함하고도 안 바꾼다.
그러니까 우리들 모두가 예외가 아닙니다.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우리 모두는 참으로 귀한 존재들. 그리고 우리 각자가 하나님이 심으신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심으신 모습 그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부여하신 자기의 특성을 실현하도록 부름받은 존재로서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위해서 심는다는 것이 바로 그러한 것이다. 성령으로 심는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주 안에서 주가 심으신 그 모습 그대로 나를 심는 것이다. 나다움을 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할 수 있을 거예요. 반면 육체로 심는다는 게 무언가? 이건 하나님이 심은 것에는 관심이 없고 자꾸 심지 않은 모습이 되려고 하는 것, 또 심지 않으신 모습으로 뭔가를 심고 심지 않으신 모습으로 뭔가를 거두어 드리려고 하는 이러한 왜곡된 모습을 가리키는 게 아니겠어요? 물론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심으신 모습대로 살아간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세상이 그렇게 왜곡이 되고 병들었을지라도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들 아니에요. 그 세상이 그렇게 간다고 우리가 그렇게 따라갈 게 아니라 세상은 그렇게 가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심은 모습을 보존하겠다. 이런 자세를 갖는 것이 맞겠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무엇을 심기 훨씬 전부터 심겨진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겠고, 또 심은 그대로 뭔가를 뜻을 이루셔서 거두고자 하시는 간절한 소원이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칠십 인을 세우시고 가시려고 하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짝지어 보내시면서 하신 말이에요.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추수할 일꾼이 부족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 가운데 과연 심겨진 모습대로 추수되기를 원하는 존재들은 얼마가 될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곳에서 추수를 하지는 않았나 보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이렇게 아주 강한 어조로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은 심으신 모습대로 추수되기를 거부하는 상대에 대한 마음이셨을 거다 생각을 하면서 예수께서 마지막 하신 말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고 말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우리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성찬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나라이고, 또 하나님이 심으신 그대로 거둬지는 나라, 심으신 모습대로 보존되는 나라, 심으신 모습대로 추수되기를 기뻐하는 나라, 그런 나라 아니겠어요? 어, 이건 쉬운 길은 아닌데, 아, 우리가 감사할 것은 우리 예수가 그렇게 사셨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심으신 대로 사셨고, 심으신 대로 거두어 주셨고, 또한 심으신 그대로 아버지께 가셨고, 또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를 도우시는데 우리가 심으신 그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면서 이 성찬을 받고, 정말 이 심으신 그 모습대로 내 모습 이대로 주님의 사랑의 힘으로 그 길을 잘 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성찬을 받겠습니다.